300만 도민의 화합의 장인 제51회 경북 도민체육대회가 오늘 김천에서 개막했습니다. 올해로 반세기를 넘겼는데 다양한 문화행사까지 곁들이며 역대 최대 규모로 열릴 예정입니다. 이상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김천시 21개 읍면동에서 모인 600여 명의 농악단이 김천 지역에서 대대로 내려온 빛내 농악을 신명나게 펼쳐보이며 도민체전을 축하하고 선수단을 환영합니다. 1,500여 명의 학생과 동호인, 여기에 3만 명의 관중이 하나가 돼 펼친 독도 플래시몹으로 개식 행사는 절정으로 치닫습니다. 13년 만에 다시 김천에서 열리는 이번 도민체전은 역대 최대 규모로 치러집니다. 23개 시군 11,000여 명의 선수단이 참가해 모두 25개 종목에서 고장의 명예를 걸고 기량을 겨룹니다. 전국 최고의 스포츠 시설을 자랑하는 김천에서 열려 풍성한 기록도 예상됩니다.
민심을 하나로 모으고 지역 발전 또 중앙과 지방이 같이 교감하는 새로운 경북 발전의 터전을 온 에너지를 모아서 하나로 모으는 체전이 되겠습니다.
시군별 메달 경쟁도 사실상 시작됐습니다. 지난주부터 사이클과 핸드볼 등에서 사전 경기가 시작됐고 대회 첫날인 오늘도 9개 종목에서 예선 경기가 펼쳐져 열띤 경쟁을 펼쳤습니다. 대회 기간 동안 다채로운 행사도 마련돼 경북 체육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특별 전시관이 운영되고 김천 시티투어와 뮤지컬 공연 등 다양한 문화 행사도 이어집니다.
우리 김천의 정과 흥미를 마음껏 느끼고 좋은 추억을 담아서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저희들이 여러분들을 편안하고 잘 모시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막을 올린 제51회 경북도민체육대회는 이곳 종합운동장을 비롯해 김천 시내 38개 경기장에서 나흘 동안 펼쳐집니다. MBC 뉴스 이상석입니다.